대표님이 잘생기게 나오네.
얘 원래 잘생겼어. 아, 나 머리 크게 나오지 않냐? 나 뒤에 있을게, 이렇게.
어, 어, 좀 비슷해졌어요.
어, 어, 너, 어, 비슷해졌어?
비슷해요.
자, 오늘은 초급자들의 딥스와 중급자들의 딥스, 중급자들이 이제 아랫가슴을 목표로 할 때 우리가 딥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딥스를 강의를 할 때, 어, 데드리프트를 연상을 하고 엉덩이를 쭉 펴서 허리를 펴고 가슴을 열고, 연 상태에서 딥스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엉덩이를 뺀 상태에서 허리를 가슴을 펴고 딥스를 하게 되면 우리가 가슴 전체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는 딥스를 하게 됩니다. 근데 내려와 보세요. 우리가 이제 중급자 이상 이 딥스 컨트롤이 상당히 자유자재로 가능하신 분들은 내가 아랫가슴을 목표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어깨를 전인시켜서 상체를 말아준 상태에서 딥스를 하게 되시면 이 정, 가슴 옆에 붙어있는 전거근 쪽부터 아랫가슴 라인 쪽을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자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서 어, 어, 허리 가슴을 피지 말고 상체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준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 상태에서 딥스를 수행을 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차이를 보여드리면 아까 딥스 자세는 가슴을 열고 허리를 펴고 딥스를 이렇게 했다고 치면 여기는 이제 말아서 완전히 말아서 내려온 상태. 자, 내려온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 어, 내려와 보세요. 어. 어, 힘들지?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수고했어. 어. 차이점이 뭐냐면 엉덩이를 빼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이렇게 하는 딥스는 가슴을 전체적으로 자극을 시키는 거고, 여기서 어깨를 앞으로 빼서 전인을 시키고 상체를 이렇게 말아서 이런 식으로 하는 딥스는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슴 옆에 전거근 라인부터 아랫가슴 쪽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동작은 상당히 고급 스킬이고 딥스 수행이 잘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은 하기가 힘든 동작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초보자분들은 가슴 전체적으로 자극시킬 수 있는 어, 데드리프트 비슷한 자세에서 딥스를 수행을 하시고요. 고급자분들은 아랫가슴을 자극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이 방법으로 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중급자들의 딥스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운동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 안녕.